안녕하세요. 동영상을 통한 캐릭터 소개로는 처음 인사드립니다. 영광스러운 첫 번째 캐릭터 소개 영상의 주인공은 커다란 cannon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성숙해진 그녀 Cannon Shooter 클레어입니다. Cannon Shooter 클레어는 사격 계열 캐릭터로 대포를 카트리지하는 전용 장비에 장착하여 사용하는 독특한 스타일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무기는 cannon만 착용 가능하며 방어구는 코트와 musketeer 코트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초기 status는 힘 40, 민첩 60, 체력 60, 기술 80, 지능 40, 감각 50이며 사격 계열이니만큼 추가 status는 기술해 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직업 스킬은 클레어와 같은 Beginner's Luck입니다. 스킬 설명에 뒷이야기가 약간 있는 점 외에는 모든 점이 동일하지만 잠시 후 알려드릴 Cannon Shooter stance의 스킬 중에 Beginner's Luck을 강화하는 buff가 존재합니다. Cannon Shooter 클레어의 전용 stance는 Cannon Shooter입니다. Cannon을 사용하지만 건축물이나 colony에 대한 추가 데미지는 전혀 없고 대신 전투 능력에 초점을 둔 stance입니다. Cannon Shooter stance의 첫 번째 스킬은 Cannon Swing. 강하게 2회전하여 거대한 무기로 적을 타격하는 스킬입니다. 두 번째 스킬은 Clear Shot입니다. 넓은 범위의 섬광탄을 발사하여 데미지를 입히고 발사한 지역에는 5초간 섬광 지역이 생성됩니다. 세 번째는 buff 스킬인 여전히 초심자입니다. 공격 속도와 방어력 무시 능력치를 올려주며 11레벨 이상에서는 공격 등급이 추가로 상승합니다. 네 번째 스킬, Cannonball Charging입니다. 넓은 범위와 상당한 위력을 가지고 있으나 캐스팅이 길기 때문에 신중한 사용이 요구됩니다. 마지막 스킬, Cannon Shell Falling입니다. 이름 그대로 포탄을 하늘 높이 쏘아 올리고 일정 시간 뒤 포탄이 바닥으로 떨어져 막대한 데미지를 입히는 Cannon Shooter 클레어의 궁극기입니다. 지금까지 그라나도 에스파다 신규 캐릭터 소개 Cannon Shooter 클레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